코로나십구로 야외 레저 활동인 캠핑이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고 있는 여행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캠핑도 거리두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하캠핑입니다. <laughs> 아, 제가 지금 저번 주에, 아, 저번 주에 짐을 싸가지고 며칠 동안 생존을 하고 왔습니다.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캠핑장에서, 캠핑장에서 힐링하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질까 해요. 어쩌면 힐링이 아닐, 아닌 킬링이 될 수도 있어. <laughs> 이런 자연이 주는 이런 풍경과 이런 걸 충분히 감상을 하면서 오늘 제대로 된 또 캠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만의 스타일로 가시죠. 자, 한번 시작해볼까? 예전에는 가족 단위로 많이 캠핑을 다녔더라면 요즘은 그 혼자 솔로 캠핑을 많이 하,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런 좀 여유로운 그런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자주 오는 캠핑장이고요. 아, 오늘도 저밖에 없네요. 이리야. <laughs> 얘가 따라왔어. <laughs> 아, 귀여워. 제가 캠핑 장비는 여기 안에 다 들어있는데 뭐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뭐 이런 도끼 있고요. 어, 톱도 있고 <laughs> 이런 간단한 양념장 같은 거. 요즘 캠핑 하시면은 뭐 캠핑카도 있고 그런 트레일러 안에 모든 장비들 많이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장비를 챙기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아, 저도 처음에는 그런 장비들을 늘 챙기고 다니고 했었는데, 아, 어느 순간 이거를 내 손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와일드한 그런 와일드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 외국에서 보면은 bushcraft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좀 법적으로 제한이 많아서 많이 알려지진 않았는데, 뭐 그런 거를 비슷하게 이제 캠핑장에서 할 수 있는 그런 bushcraft 와일드 캠핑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어, 텐트 같은 경우는 저기 여기 다 있어요. 제가 필요한 장비는 이 산속에 이런 자연에서 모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은 이렇게 살아있는 나무, 생나무를 자르거나 훼손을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찾고 있는 거는 쓰러져 있는 죽은 나무를 찾고 있습니다. 여기 산속에는 텐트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캠핑을 하시려면은 정해진 그런 캠핑장에서 하숙을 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와, 이 단단한 이런 쓰러졌지만은 어, 근데 속이 좀 비었다. 자, 이 나무를 어, 기둥 삼아서 대들보로 쓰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좀 베어갈게요. 자, 자, 저만의 텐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뭐 기성품들 좋은 거 많이 나와 있지만은 제가 이렇게 그 쓰러져 있거나 뭐 죽은 나무를 이용을 해서 이 쉘터를 만들었는데 어떤가요? <laughs> 자, 야생에서 볼 수 있는 옷걸이입니다. 이거 끈이랑 나무 가지 하나만 있으면 돼요. 원래 캠핑은 먹으러 나오는 거잖아요. 먹는 게 거의 팔십 퍼센트? <laughs> 제가 지금 이 나무를 깎아서 고기를 정말 편하게 굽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 자른 나무 조각에서 한 세 개만 쓸 거고요. 그리고 아, 맞다, 잠깐만.
이 나뭇가지 날개 부분을 여기 가운데 잘 고정을 시키고, 네, 이런 식으로 앞에 날개를 달아주고, 음, 어떻게 보면은 물레방아 같죠. 자, 이렇게 특별히 제가 도구를 또 제작을 해서 고기를 구워 먹을 겁니다. 우와! 아, 한번 먹고 살겠다고 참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고기를 꽂았고 이제 물가로 내려가겠습니다. 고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레방아입니다. 네, 힘을 들이지 않고 이 물레방아, 이 물살의 힘을 이용을 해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고기를 구워준답니다. 자, 여기 밑에는 화로를 놨고요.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여기는 막혀 있습니다. 있습니다. 어. 자, 힘들이지 않고 이렇게 힘을 들이지 않고 고기를 맛있게 먹는 방법. 고기가 이렇게 좀 겉이 바삭하게 잘 익어갈 때쯤 그 양념을 조금씩 합니다. 저, 보통 소금을 많이 뿌리시잖아요. 저는 라면 스프를 많이 넣습니다. <laughs> 집에서 라면 끓여 먹을 때 조금씩 남기거든요. 야, 이렇게 조금 남겨놓은 라면 스프를 이렇게 보내면서 어떤 재충전하는, 그러니까 나를 위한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위한 이런 시간을 보내면서 재충전해서 뭔가 활력을 얻어서 남들과 다른 조금 와일드 캠핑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거 와일드 캠핑뿐만 아니라 뭐 밀리터리 쪽으로도 하고 있고, 뭐 서바이벌 네, 그 좀 다루기 여성이라고 해서 좀 다루기 힘든 뭐 그런 주제들을 가지고 개인 방송을 하고 있는데 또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저도 거기에 또 힘입어서 더 영상을 찍고 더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음, 와.